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오늘은 임금님의 해장국 어글탕을 찾아 대전시 월평동으로 떠나봅니다. 황태 어글탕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음식입니다. 이곳은 매일 점심시간이 되면 몰려드는 손님들로 북새통을 이룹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기다리지 않으려면 예약이 필수인 집입니다. 이 집은 요리학원 원장 출신인 박선희 대표가 황태를 발효시켜 개발한 황태어글탕으로 전국적으로 이름난 명소입니다. 어글탕은 원래 궁중에서 왕의 해장국으로 북어의 껍질을 벗겨 그 껍질에 다진 쇠고기와 두부를 양념한 소를 얇게 말아 전을 지졌다가 맑은 장국에 넣고 끓인 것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임금님의 보양식이었습니다. 황태어글탕은 황태를 부채포로 만들어 이 집의 비법 소스에 5일 동안 저온 발효시킨 다음 황태를 무쇠솥에 들기름으로 볶은 다음 황기, 다시마, 녹각, 양파 등 10여 가지의 재료를 넣고 24시간 고아낸 뽀얀 국물의 보양 저칼로리 음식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추천하는 황태어글탕 맛있게 먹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어글탕 처음 들어보셨죠? 사실 제가 이제 이 음식을 만들게 된 거는 옛날 요리하면서 어떤 음식을 만들었는데 굉장히 맛있었어요. 이거를 팔아보면 어떨까 해서 팔기 시작했는데 손님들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자부심 있는 요리로 소개합니다. 이거를 맛있게 드시기 위해서 이 두부가 나와요. 근데 두부는 처음부터 넣어서 끓일 수도 있지만 처음부터 넣어서 끓여버리면은 두부물이 여기 나와서 이 구수하고 고소한 맛을 해치게 되는 바람에 제가 이렇게 따로 준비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좋아하시는 만큼, 원하시는 만큼 이렇게 넣으세요. 여기에 청양고추가 있어요. 다짐이. 그럼 청양고추 다짐도 적당히 이렇게 좀 넣으시면 맛있고요. 혹시 간이 안 맞다 하면은 요즘들은 워낙 저염식들을 많이 하시니까 저염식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적당한 간으로 말했지만 여기다 이제 새우젓을 조금 넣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밥을 반만 일단 말아서 드세요. 밥을 너무 처음부터 많이 말아버리면은 맛이 없어요. 정말 저희가 자부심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소화가 잘 돼요. 저희 집에서 조금 과식하신다 하더라도 소화가 엄청 잘 돼서 아주 어른 노약자분들이나 아니면은 사무실에서 오피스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저희 집은 단골로 많이 오시는데 그 다음날 화장실에 갈 때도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다음 메뉴는 변치 않는 10년 동안의 메뉴가 있는데요. 이 김장아찌하고 이 깻잎찜이에요. 깻잎찜은 아주 부드럽게 그리고 짜지 않게 만들어서 요즘에 이게 밥 한 그릇에다가 얘를 척 얹어 먹어도 맛있는 메뉴고요. 요 김장아찌는 김을 장아찌화 시켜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 모서리를 싹싹 긁으면 한 장이 딱 오른답니다. 이것도 잘 안 떨어진다고 하시는 분들 이 모서리를 이렇게 싹 살짝 긁어만 주시면 이렇게 한 장씩이 딱 떠오르게 되어 있거든요. 어글탕도 저희 전국에서 저희 집만 있잖아요. 근데 전국에서 또 하나 저희 집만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이 맛장고랍니다. 이 맛장고는 보시면은 이렇게 냉매가 들어있는 그릇이에요. 그래서 얘를 한번 냉동을 시키면은 한 8시간 정도 얼음 상태를 유지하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이거를 김치 위에다 이렇게 딱 놓으면 김치가 언제까지나 손님상에서 시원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점심 피크타임이 지나면은 다시 또 냉동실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손님들 반응 너무 좋으시고 제가 이 정성껏 담은 이 김치가 손님들 입에까지 시원하게 유지되어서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효자 물건이랍니다. 저희 집의 시그니처 메뉴가 이상하게도 이 상추예요. 상추가 한 접시 이렇게 나오는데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 상추를 보고 아니 웬 맨 상추, 쌈 싸먹는 상추인 줄 알고 주먹에다 한 주먹 쥐시고 쌈장 내놓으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실제로 이거는 샐러드예요. 이 상추 샐러드가 이렇게 아무 마요네즈나 아무것도 없이 맨 상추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게 가장 야채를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으로서 이 식사가 나오기 전에 이 샐러드가 나온답니다.
이 전국에서 이 집밖에 없다는 황태어글탕, 제가 직접 맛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지금 아무것도 안 넣는데도 달고 구수해. 두부를 반절만 넣어보겠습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이 어글탕에는 또 밥을 말아야 또 탕 아닙니까?
탕 자체가 구수하고 아주 담백한데 황태 향까지 이게 나니까 아주 그 조화로움이 아주 그 삼위일체가 딱 맞는 것 같아요. 명불허전이네요. 깍두기 한번 먹어볼까요? 자, 깍두기도 시지도 않고 아주 적당하게 간이 맞아가지고 요 탕하고 정말 또 잘 어울리는 게 또 깍두기인 것 같아요. 제가 전국의 맛집을 찾아다니는 직업이지만 또 이 집에서 또 다른 맛을 배웠습니다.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거는 대전 시민들의 행복이 아닐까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